에스겔서 39장 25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25절에서 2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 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은혜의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을 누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을 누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뭘까요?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곡의 군대를 물리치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곡의 멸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보여주셨고요. 또 열방에게는요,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됨이 하나님의 무능한 무능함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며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고 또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되어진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 될 때에 저들에게 얼굴을 가리셨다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일은 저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하늘을 향해서 크게 절규하신 것이 있어요. 무엇 때문일까요? 어떻게 절규하셨을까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잡히시 전날 밤에 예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셨고요. 그와 같이 하나님과 마지막까지도 그 대화를 나누셨어요. 그런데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어떻게 보면 돌아 앉으셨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하나님을 향하여 외칠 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절규하시는 거예요. 아이들도 키울 때 보니까 어떤 어렸을 때 보면은 아이들도 울고 웃고 하는 것도 무엇 때문일까요? 엄마 아빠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그에 맞춰서 또 어른도 재롱, 아이가 재롱 떠는 게 아니라 어른이 재롱 떨잖아요. 왜 그럴까요? 알아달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막 울고 막 우는 이유가 뭐예요? 나 여기 있다. 내 사정, 내 형편 좀 봐달라. 그렇게 하는 건데요. 그런데 반응하지만은 못할까? 아이는 더 불안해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실 때 오늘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굴을 가리셨어요. 왜요? 왜 얼굴을 가리셨을까요? 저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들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향하여 돌아앉으셨느냐? 이제 어제 밤까지는, 오늘 잡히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예수님과 함께 하셨건만 이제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요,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는 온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는 죄인이에요. 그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그 부르짖음, 그 간구함을 듣지 아니하시고 돌아앉아 앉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처럼 오늘 이스라엘도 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갈 때 왜 하나님은 그들에게 얼굴을 가리셨느냐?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포로 생활이 말이 포로 생활이죠. 쉽지 않잖아요. 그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 포로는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모든 것 다 빼앗긴 사람이에요. 한번 그러니까 종과 노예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포로 생활하고 있는 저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포로 생활하고 있는 저들에게 소망이 있다면은 언젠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지 하는 그런 소망도 있었는데 그 예루살렘이 멸망했어요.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돌아갈 나라도 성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아무 소망 없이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무엇을 약속하셨느냐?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저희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이스라엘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포로 생활 70년 만에 이제 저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는데요. 25절 말씀에 보면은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사로잡힌 자, 이스라엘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시겠다. 이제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열심을 내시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이스라엘의 그 바벨론 포로에서 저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왜 열심을 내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에 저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어요. 어떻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사랑입니까?
그런데 그 포로로 끌려감으로 인하여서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왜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실까요? 왜 저들을 사랑하시면서도 저들을 심판하실까? 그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셨기 때문이고 또 그 저들을 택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들을 포로에서 구원하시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고국에 돌아온 이스라엘, 이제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와 지켜주심으로 인하여서 고국 땅에서 평안히 거하게 됩니다. 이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을 곡의 공격에서 지켜주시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곡의 공격에 대해서 저들이 은밀하게 계획하고 또 그 계획한 대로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이스라엘은 그 곡의 공격에서 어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에도 저들이 가지고 왔던 무기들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그 수많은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열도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곡의 군대를 보면서 곡이 가지고 온 그 무기를 보면서 야, 큰일 날 뻔했구나. 그렇지 않겠어요? 그 무기를 쓰는데 몇 년이요? 7년이 걸렸어요. 그 많은 무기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면은 이스라엘 이제 막 고국 땅에 돌아와서 평안히 이제 좀 먹고 살만할 때쯤 되니까 또 다시 빼앗기는, 또 고통당하는 그런 일을 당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보호해 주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져요. 아, 우리가 여기서 잘 되어지고 형통한 것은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로 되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아, 우리가 이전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전에 어떻게 살았는데요? 예전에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 없이요? 하나님 없이 살았거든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대신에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하나님 없다 하면은 그것만큼 모욕적인 거 없잖아요. 그죠? 내가 있는데 나를 투명 인간처럼 취급하면 어떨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래요. 그것처럼 하나님도 이스라엘 그런 경험을 하셨어요. 이스라엘을 그렇게 취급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어떻게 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셔서 고국 땅에 돌아오게 하시고 곡의 군대 가운데서도 그 공격에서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니 어떻게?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랑, 그 은혜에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했던 자신들의 모습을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데? 하나님 없이 살아온 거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무시하고 살아온 거 잘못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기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자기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그들은 그 사랑은 이스라엘의 범죄를 어떻게 스스로 깨닫게 하고 또 돌아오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 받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언제 회개할까요? 내 잘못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 언제 잘못을 깨닫게 되어져요? 그죠? 죄악을 깨닫게 되어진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우리의 잘못이, 그것이 죄인 거거든요. 하나님 없이 살아온 그 자체가 죄예요. 그 자신을 깨닫게 되어지고 어떻게 해요? 우리가 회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하신 회복을 이루시는데요. 그 회복이라는 게 뭘까요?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게 뭘까요? 포로로 끌려갔던 저들을 다시 고국 땅으로 데려놓는 것이 회복일까요? 물론 그것도 회복입니다만은 더 큰 회복은 뭐냐? 그들 자기 스스로 죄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끊어진 그 관계를 제자리로 찾게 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그 관계가, 그래서 하나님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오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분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하나님과 사귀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회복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그 회복된 관계, 그 관계를 누리게 하시는 것이 뭘까요? 진정한 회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전에는 하나님 이스라엘 향하여 얼굴을 가리셨지만 이제 하나님 어떻게 그 얼굴을 가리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시고, 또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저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셔요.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에요. 이 마이크의 행복은 뭘까요? 쓰임받는, 자기가 지음받은 목적대로 쓰여지는 것이 행복이에요. 이 마이크가 여기에 있지 않고 다른 데 있다면 어때요? 그 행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 행복, 그게 불행이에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알고 그곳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쓰임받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에요. 오늘 이 행복 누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 알고 그 사랑 깨닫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할까요? 그 내가 있는 이곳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여기에서 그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이뤄갈 때 우리의 삶에게 진정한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내가 하나님 먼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그 사랑 안에 거하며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늘 내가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정말 하나님 주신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